40여일 앞으로 다가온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오스트리아는 벌써부터 축제 분위기가 한창입니다. 크리스마스 트리와 반짝이는 조명, 다양한 먹을거리 등이 진열되어 있는 크리스마스 마켓이 오스트리아의 비엔나 광장에서 열렸는데요. 사람들은 화려한 크리스마스의 분위기를 느끼기 위해 연인과 친구 혹은 가족과 함께 이곳을 찾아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 다양한 볼거리와 먹을거리로 가득한 비엔나 시청 앞 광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아름다운 트리와 반짝이는 조명은 벌써부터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40여일 앞으로 다가온 크리스마스를 맞아 오스트리아 비엔나 시청 앞 광장에서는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렸습니다. 크리스마스 마켓에서는 아기자기한 수공예품과 다양한 먹을거리 등을 볼 수 있는데요. 해마다 50만 명에 이르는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It's the best Christmas market I've been to by far. It's beautiful, and Vienna is the most beautiful city I've been to in Europe. It's awesome.
1300년대부터 시작한 이 크리스마스 마켓은 독일과 이태리 등 유럽 전역에서도 펼쳐지고 있는데요. 다음 달 25일인 크리스마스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남미의 자유로움을 상징하는 카우보이들의 늠름한 모습입니다. 어제 아르헨티나의 수도인 부에노스아이레스의 산 안토니오 마을에서는 72회 카우보이 축제가 열렸는데요. 많은 관광객들이 카우보이 퍼레이드를 보기 위해 이곳을 찾았습니다.
Mira, esta fiesta hace 72 años que se realiza en San Antonio de Areco y año a año se va sumando más gente porque hemos tratado de mantener la pureza de todo esto, la pureza de imagen, la pureza de vestimenta, de música.
이 축제에서는 카우보이들의 행진과 전통춤을 선보였으며 어린아이들의 카우보이 체험 등 이색적인 프로그램도 마련돼 관광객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지금까지 세계 속 화제 김지혜였습니다.